안녕하세요. 아이소이의 새로운 멤버 슈퍼모델 이현입니다. 이렇게 착한 화장품 모델로 활동하게 되어서 정말 행복해요. 제가 뷰티 방송 제법 했잖아요. 나름 화장품 많이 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번에 아이소이 만나고 나서 제대로 공부했죠. 사실 피부 속에 정수기처럼 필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성분, 저 성분 안 거르고 전부 다 흡수해버리는 거잖아요. 주요 성분 한두 개만 볼 게 아니라 반드시 전체 성분을 다 확인해야겠더라고요. 요즘은 아이소이 로즈 세럼을 수시로 발라요. 기미 잡티도 건강하게 없애야죠. 삼십 대 이후 피부는 더 민감해지는 거 아시죠? 지금부터라도 아이소이로 풀 체인지. 여자 피부는 평생 소중하니까요.